우리가 성서를 읽을 때에 마치 여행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사람들은 대개 경치가 아름다운 곳이나 이야기가 있는 곳, 그리고 문화유적이 있는 곳을 여행하기를 좋아합니다. 근데 이런 곳에는 경치만 좋을 뿐만 아니라 이 경치에 어울리는 합당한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물론 믿거나 말거나 한 이야기지만은 유명한 폭포 앞에는 용이 승천했다는 이야기도 있고요. 또 깊은 계곡을 만나면은 선녀가 내려와서 목욕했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또 옛 건물 앞에 가면은 나라의 흥망성쇠를 결정했던 사건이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래서 눈도 귀도, 눈도 즐겁고 귀도 즐겁습니다. 이런 곳을 여행할 때면은 신이 나고 결코 지루하지를 않습니다. 반면에 경치가 아름답지 못한 곳을 여행하면은 재미있는 이야기도 없습니다. 그래서 피곤하고 지루합니다. 다시는 이런 곳을 여행해야 되겠다는 마음이 싹 사라집니다. 근데 성서를 읽을 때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드라마틱한 이야기가 펼쳐지면 우리를 흥분시킵니다. 다윗이 물맷돌 하나로 그인 골리앗을 쓰러뜨렸던 이야기, 불의 선지 엘리야 회리바람 타고 하늘을 올라갔던 이야기, 그리고 예수께서 부활하셔서 제자들 가운데 나타나셨던 예수님의 부활 이야기, 이런 이야기들은 성서를 읽는 우리의 마음과 눈을 성서 속으로 붙들어 둡니다. 우리는 이런 이야기들을 통해서 생활의 에너지를 얻기도 하고 성서의 인물과 자신을 동일화시키기도 합니다. 이런 영적인 과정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자라기도 하고 신비한 믿음의 세계를 직접 체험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재미없고 지루한 이야기는 우리의 눈과 마음을 이야기 속에 붙들어 두지도 못하고 이야기를 통해서 들려오는 신비한 믿음의 세계에 접근하기도 힘이 듭니다. 그래서 재미없는 이야기는 성서를 읽는 성도들에게도 외면당하기 쉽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설교자들에게도 외면당하기가 쉽습니다. 왜냐하면 그 의미를 발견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기다리고 있는 성도들에게 오늘 제가 재미없는 이야기를 들고 나왔습니다. 성서의 이야기 중에 족보 이야기가 제일 재미가 없습니다. 족보는 특별한 의미를 전해주지 못하고 아름다운 이야기도 없습니다. 때로는 왜 이렇게 재미없는 이야기, 의미 없는 이야기를 성서에 왜 포함시켰는가 하는 의문마저 들기도 합니다. 저는 음식으로 비유하자면 마치 맛없는 음식을 먹는 기분이 족보 이야기입니다.
제가 중고등학교 시절에 새해가 시작이 되어서 원래는 신약 성경을 일독하자 하고 마태복음을 착 펼쳐놓습니다. 그런데 마태복음을 읽다가 결국은 족보의 벽을 넘지를 못합니다. 이름도 알지 못하는 발음하기도 힘든 외국 사람 이름이 나오고요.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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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은 뭘 낳는가만 잠만 낳습니다. 이런 재미없는 이야기, 잠만 낳는 족보의 이야기가 성서 속에 포함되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한두 번만 포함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꽤 여러 차례의 족보 이야기가 나오고 성서에서 아주 길목이라고 생각하는 지점, 아주 중요한 자리를 족보가 차지하고 있습니다. 성서에서 이렇게 족보를 소중하게 다루는 데는 우리가 헤아리지 못하는 분명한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족보 이야기를 만날 때에 우리 민족이 생각하는 족보를 기준으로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성서에 기록된 족보와 우리네 족보와 다른 점이 있습니다. 자신의 뿌리를 찾는다는 점에서는 사람의 정서상 거의 비슷합니다. 하지만 성서의 족보는 하나님이 자신들의 조상의 역사 속에서 조상을 선택하시고 구원해 주셨다는 구속사의 의미를 이 속에 포함하고 있습니다. 족보는 구속사를 이어주는 다리와 같습니다. 구약 성서의 족보가 여러 차례 나오는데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중단되지 않고 이어진 것을 말씀을 합니다. 형 가인이 동생 아벨을 죽여서 구속사가 중단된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아담이 또 다른 아들 셋을 낳아서 구속 역사를 이어가게 만들고 거기서 에녹이 등장하고 에녹에 이어서 노아가 등장하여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물밀듯이 이어갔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라가 망하고 바벨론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그 땅에서 칠십 년간 살았습니다. 마침내 고레스 칙령에 의해서 바벨론 포로들이 돌아와서 제사장들이 제일 먼저 한 일이 무엇인가 하면은 역사를 다시 기록한 일입니다. 이것이 역대기입니다. 역대기 일 장부터 구 장까지 무엇이 나오는가 하면은 약 천여 명의 이름이 나오면서 일 장부터 구 장까지를 족보로 할애를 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합니까? 나라가 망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역사가 중단되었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성서가 말하기는, 족보가 말하는 것은 나라는 망해 없어졌어도 하나님의 구속 역사는 끊임없이 지속된다는 것을 이 족보를 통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마태복음 일 장의 족보 이야기는 신약과 구약의 세계를 연결시켜줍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니라. 이 한마디가 신약과 구약을 연결시켜줍니다. 참 신기한 사건입니다. 또한 사백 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아서 흑암 가운데 있었는데 하나님의 구속 역사가 그 밑에서 물줄기처럼 흐르고 있었다는 것을 예수님의 족보를 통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것뿐만 아닙니다. 이스라엘 민족에게만 국한되어, 국한되어 있던 구원의 역사가 민족을 뛰어넘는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이어져서 이제는 온 세계를 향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펼쳐지고 있다는 것이 족보를 통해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오늘 족보의 이야기 속에서는 세 가지 동사가 나옵니다. 오늘 설교 제목처럼 낳고 살고 그리고 죽고입니다. 인간이면은 모두 다 겪는 과정입니다. 낳고 살고 그리고 죽고, 인간이 겪는 일상이 하나님의 구원과 무슨 연관이 있겠느냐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낳고 살고 그리고 죽고 하는 과정 속에 이 모든 과정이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개입하시는 역사라는 점에서 우리네 족보와는 다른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오 장 족보는 아담에게서 시작한 인류의 역사가 노아에 이르기까지 십 대에 걸친 족보입니다. 이 족보를 기록할 때에 일정한 형식과 틀을 갖추고 있습니다. 먼저 조상의 이름이 나옵니다. 그 다음으로는 몇 살 때 낳은 자식의 이름이 나옵니다. 총 몇 살을 살았다는 것, 그리고 마침내 죽었다는 것으로 기록을 끝맺고 있습니다. 간추려 말하면은 낳고 살고 죽고입니다. 이렇게 획일적인 족보에서 하나님의 구원사가 들어있느냐 반문하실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이 사람을 낳는 것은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하나님의 축복의 결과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아니고는 자녀를 낳을 수가 없습니다. 자식을 낳는 것이 인간의 욕망이거나 단순히 대를 잇는 행위를 넘어서서 하나님께서 인생들에게 베풀어 주신 무한한 축복이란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인 인간으로서 인간의 역사를 이어간다는 의미입니다. 우리는 삼 절에서 아담이 백삼십 세에 자기 모양, 곧 자기 형상과 같은 아들을 낳았다는 말씀을 읽게 됩니다. 당시 아담의 나이로서는 자녀를 낳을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자식은 모두가 부모를 닮습니다. 닮지 않는 자식은 없습니다.
형상만 닮는 것이 아니라 자라면서 부모의 말씨도 닮고 그리고 행동도 닮고 마음씨도 닮습니다. 심지어 어떨 때 보면은 자고 있는 모습을 보면은 내 모습과 꼭 도장 찍어 놓은 것 같습니다. 부모는 자녀의 그런 모습을 보면서 흐뭇해하고 기뻐합니다. 그런데 부모의 좋은 점만, 점만 닮았으면 좋겠는데 닮지 말았으면 좋겠다는 점을 꼭 닮아 있습니다. 고집 피우고 떼쓰는 모습을 보면은 저 녀석 도대체 누구를 닮았나 하고 보고 있는데 제 어머니가 네 어릴 때 모습이라고 말을 합니다. 자녀를 키우면서 이제까지 몰랐던 자신의 모습을 자녀를 통해서 알기도 합니다. 그래서 자녀는 부모의 거울입니다. 자기 형상을 자녀를 통해서 보기 때문입니다. 자녀를 통해서 자기 형상뿐만 아니라 오늘 성경의 이야기는 자신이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 있는지 악인의 형상을 닮아 있는지를 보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절과 삼 절에서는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말과 자기 형상이라는 말을 대비시켜 놓고 있습니다. 인간의 첫 출발의 원점이 부모의 형상, 아버지의 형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이었다는 점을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아버지의 형상을 본받으며 살았던 가인의 후손과 하나님의 형상을 본받으며 살았던 셋의 후손을 족보로 나란히 비교를 해놓고 있습니다. 아버지의 형상을 닮았던 가인의 후손은 어떤 길을 걸었습니까? 가인은 동생을 죽이고 하나님이 없는 땅으로 도망을 갔습니다. 사람은 외롭고 고통스럽고 가난하고 외부의 위협을 느낄 때는 하나님의 곁을 찾고 그의 능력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은혜의 날개 그늘 아래에 살기를 원합니다. 그러다가도 때로는 살만해졌다 싶기도 하고 하나님의 눈이 지겹게 느껴질 때에는 하나님 없는 곳에서 살기를 원합니다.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 살고 싶은 갈망이, 영적인 갈망이 있는가 하면은 또 다른 마음 한 구석에서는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 없는 곳에서 마음대로 살고 싶은 욕구가 숨어 있습니다. 하나님 감시의 눈, 양심의 가책, 도덕적 규범을 훌훌 다 털어버리고 내 마음대로, 내 욕구대로, 내 하고 싶은 대로 살고 싶은 마음이 사람들에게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 양면성을 둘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가인이 하나님을 떠나 정착한 곳이 어디입니까? 에덴의 동쪽입니다. 에덴의 동쪽이라는 곳은 하나님이 없는 곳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하나님 없는 에덴의 동쪽이 아니라 정확하게 말하면은 인간 편에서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자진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거절한 땅이 바로 에덴의 동쪽입니다. 은혜를 거절하고 자기 힘 믿고 살고 밟고 밟히는 세상이 에덴의 동쪽입니다. 하나님의 눈과 간섭을 뒤로하고 죄로 인해 인간관계가 단절되고 싸움과 갈등이 계속되는 현장이 에덴의 동쪽이요 가인의 후손이 살고 있었던 땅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성서는 에덴의 동쪽 땅의 이름을 이렇게 말을 합니다. 놋이라고 말을 합니다. 이 놋은 히브리 말로 흔들린다 하는 이 뜻도 있고 유리방황한다는 이 두 가지 뜻이 숨어있는 말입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독립선언을 하고 에덴의 동쪽으로 떠난 가인이 이제는 하나님을 떠나서 안정되고 자유로울 줄 알았더니 그들의 삶의 나날들은 흔들림이요 유리방황하는 날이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요. 근데 사실은 하나님이 가인을 추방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가인이 자기들 마음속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지워버린 곳이 바로 에덴의 동쪽이요 놋 땅이었습니다. 더 정확하게 표현한다면 사람이 하나님을 추방한 곳이 바로 놋 땅입니다. 이 놋 땅은 과거 가인만 살던 땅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거절하고 하나님 없이 살겠다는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삶의 현장, 세상 한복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가져도 불안합니다. 가만히 앉아 있어도 바닥이 흔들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흔들리는 터전 위에 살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실상입니다. 놋 땅에 살던 사람들은 이렇게 불안함과 초조 속에서 결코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불안과 흔들림을 극복하기 위해서 저들이 제일 먼저 한 일이 무엇입니까? 성을 쌓고 사람들이 모여 사는 도시를 만들었습니다. 이제부터는 떠돌거나 불안해하지 말고 집단적으로 모여 살자는 것입니다. 이것이 도시 문명의 시작입니다. 사람은 고독하고 외로울수록 사람이 모여 있는 곳을 그리워합니다. 근데 여러분, 외로움과 고독을 극복하자고 모였는데 사람에게 둘러싸여 있어도 사람은 더 외롭습니다. 오늘 우리의 실존을 한번 보십시오. 이 서울 하늘 아래 천만 명에게 둘러싸여 있어도 내 마음이 외롭습니다.
이것이 도시의 문명입니다. 그 다음에 한 일이 무엇입니까? 가인의 칠대손 라멕은 최초로 두 아내를 거느렸습니다. 인간의 욕심에 의해서 성이 도구화가 되었고 결국은 가정마저 파괴되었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라멕은 두 아내로부터 아들을 얻었습니다. 둘째 아들 유발은 수금과 퉁소를 만들어 악기를 만드는 사람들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셋째 아들 두발가인은 구리와 쇠로 연장을 만들어 무기를 만드는 사람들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서로 어울리지 않을 것 같은 예술과 전쟁이 한 뿌리에서 나왔다는 아이러니를 성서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아이러니를 과연 어떻게 설명해야 될까요? 사람이 자기를 만드신 하나님을 떠나자 무엇을 해도 외로웠습니다. 그래서 유발은 스스로 위로하고 존재의 의미를 부여하기 위해서 예술을 시작을 했습니다. 두발가인은 스스로 지킬 수 있는 무기가 없으면 불안했습니다. 자기를 지킨다는 명목으로 만든 무기가 나중에는 다른 사람을 살육하는 도구로 변질되고 말았습니다. 이것이 성서가 말하고 있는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의 인간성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하나님 앞을 떠나간 사람들이 만든 문화가 바로 이런 것들이었습니다. 자기를 지키자고 만들었는데 다른 사람을 해하는 문명으로 이제는 변질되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버리고 부모의 형상을 닮아갔던 가인의 후손의 길이었다고 성경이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그 결과가 어떤 결과일까요? 하나님께서 홍수로 저들을 심판하셨습니다. 얼마나 하나님이 이때 마음이 아팠으면은 하나님이 사람을 지은 것을 마음에 한탄하셨다고까지 말을 합니다. 정말로 속 썩이는 자식이 태어났을 때의 부모가 저 자식 태어나지 말았으면 좋겠다는 이 부모의 눈물이 한이 담겨있는 말과 똑같은 말이지요. 하나님 없는 도시, 하나님 없는 예술, 하나님 없는 전쟁 무기, 하나님 없는 인간관계는 결국 하나님에 대한 도전일 뿐이었고 인간 스스로 멸망을 자초하는 일이었다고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와 반대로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갔던 셋의 후손들의 이야기는 눈에 잘 띄지를 않습니다.
가인의 후손들의 이야기는 아주 강력하게 나타나지만은 믿음을 이어갔던 믿음의 후손들의 이야기는 오히려 자세하게 그리고 귀를 기울여서 들어야만이 믿음의 이야기가 우리들에게 들린다는 이야기입니다. 셋은 강력하지는 않지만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과 동행을 해서 구원의 물줄기가 이어가게 만들었습니다. 성서는 정확하게 하나님과 동행했던 아담의 십 대 손 노아를 통해서 세상을 구원했다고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족보 이야기에서 찾게 되는 구원사의 의미는 아담의 역사가 셋째 아들 셋에게 이어졌고 에녹을 거쳐서 노아에게까지 이어졌다는 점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신앙의 역사는 아담에게서 노아에게로 이어집니다. 이어집니다. 그런데 이 신앙의 역사에는 동생을 죽인 가인으로 이어지지를 않았습니다. 가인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에서 아예 제외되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의 형상을 닮아갔던 그의 후손들도 하나님의 역사에서 다 지워졌습니다. 그리고 가인 대신 그의 동생 셋에게 이어졌고, 셋은 이름 그대로 비록 미약한 존재였지만은 자기 한계를 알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서 결국은 그의 후손들 에녹이 태어나고 노아가 태어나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펼쳐나갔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역사는 이중 역사입니다. 표면의 역사가 있는가 하면은 이면의 역사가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역사가 있는가 하면은 눈에 보이지 않는 역사가 있습니다. 표면의 역사는 가인 계열의 역사입니다. 하나님은 광고 듣고 인간끼리 살다가 불안하고 두려워서 성을 쌓고 도시를 만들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법을 오용하여 성을 도구하고 가정을 파괴시켰습니다. 문명을 만들어내고 그 문명은 전쟁을 일으키고 사람을 죽이고 보복했습니다. 예술도 만들어내었지만 자기 만족의 도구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이것이 하나님 없는 사람들의 역사요, 표면에 나타나는 인류의 역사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믿음 없는 사람들 눈에는 이 역사밖에 보이지를 않는다는 겁니다. 제가 오늘 왜 족보 이야기를 하겠습니까? 믿음의 눈으로 보면은 그 밑에 흐르고 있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보이는데, 오늘 성서는 족보 이야기를 통해서 눈여겨보라, 똑똑히 보라. 비록 낳고 살고 죽는 과정을 통해서 말하고 있지만은 하나님의 역사는 그 밑에서 흐르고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 없는 사람들의 역사는 인간 스스로가 살 수 없는 파멸의 역사로 기울어지고 말았습니다. 그야말로 아무런 의미가 없는 낳고 살고 죽고의 역사였습니다. 창세기 족보에 등장하는 열 명의 조상과는 달리 유달리 저들이 오래 살았음을 알게 됩니다. 대개 저들은 구백 년 넘게 살았습니다. 아직까지 성서학자들이 왜 구백 년을 넘게 살았는가에 대한 정확한 이유는 찾아내지를 못했습니다. 사람이 장수한다는 것은 성서의 입장에 보면은 하나님의 축복이요 그분의 은혜입니다. 그런데 창세기 기자는 사람의 수명이 하나님의 축복이요 또한 사람의 욕구이지만은 사람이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그 수명이 점점 점점 줄어갔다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수명이 하나님의 축복이라 할지라도 마침내 인간은 죽는다는 사실입니다. 다른 사람이 죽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죽는다는 것입니다. 제가 결단코 예언을 합니다. 백 년 후에 여기 있을 사람 없을 겁니다. 오늘 열 명의 조상이 내려 끝에 가서는 죽었다는 말로 끝을 맺고 있습니다. 우리말 성서에는 문장을 이어주는 접속사 하나가 빠져 있습니다. 누구는 몇 세 살고 죽었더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히브리 성서는 누구는 몇 세 살고 그리고 죽었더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람이 아무리 오래 살고 싶어도 결국은 죽는다는 뜻이 이 말을 강조하는 것이 그리고입니다. 장수가 하나님의 축복이라 할지라도 결국은 사람은 죽음으로 끝난다는 비장한 하나님의 선언입니다. 영원한 삶을 갈망하는 인간에게 내리는 마지막 선고가 죽음입니다. 그래서 시편 칠십팔 편 시인은 인간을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가고 돌아오지 못하는 바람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인간의 존재가 한 번 왔다가 다시 돌아가지 못하는 바람과 같은 존재가 인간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죽음은 영생에 대한 차단입니다. 하나님께 항명하고서는 살아남을 수 없다는 하나님의 판결이 죽음입니다. 창세기 오 장은 인간의 죽음이 얼마나 뼈아프고 슬픈 일인지를 강조하려고 그리고 죽었더라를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열 명의 족보 중에 우리의 눈길을 끄는 사람은 아담의 칠대손 에녹입니다.
아홉 명의 조상들과는 다른 관점에서 기록을 했습니다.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했다고 말을 합니다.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고 하나님과 삼백 년을 동행했고 삼백육십오 년을 살았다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동행했던 이 에녹을 하나님께서 죽음을 보지 않고 하나님께 들림을 받아서 죽음을 보지 않고 하나님 앞으로 갔던 사람이 에녹이라는 것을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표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인간답게 살았다는 것입니다. 죄악의 소용돌이 속에서 하나님과 동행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죽음을 보지 않고 하나님께 들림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인생을 곰곰이 한번 돌아보십시오. 가장 행복했던 날이, 내 인생에 가장 행복했던 날이 과연 언제였던가 하고 한번 돌아보십시오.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장 행복한 날은 하나님과 동행했던 날들입니다. 그날이 기쁜 날이었던지 슬픈 날이었던지 하나님과 동행했던 날이 가장 의미 있는 날입니다. 인생의 기쁜 날도 지나갑니다. 슬픈 날도 또한 지나갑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달력에 아로새겨지는 것은 바로 하나님과 동행한 날이 하나님의 달력에 아로새겨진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에녹은 낳고 살고 그리고 죽는 삼백육십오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했습니다. 이 삼백육십오 년을 살았다는 말은 삼백육십오 일 일 년과 같은 말입니다. 말하자면 매일매일 날마다 하나님과 같이 살았다는 뜻입니다. 영생의 문이 차단된 상태이지만은, 에덴 동산에서 추방된 상태이지만은 다시 영원한 삶으로 이어지는 은총이 사람들에게 주어졌는데 바로 이거, 이 비밀이 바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여러분은 부모의 형상을 닮은 사람이 아니라 원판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들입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여러분의 감정이 어떠하든지 하나님과 동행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영생의 길입니다. 낳고 살고 그리고 죽는 것을 뛰어넘는 유일한 길이 에녹처럼 하나님과 동행하는 길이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족보 이야기는 하나님의 형상을 상실해버린 인간에게 낡고 낳고 고달프게 살고 그리고 종국에 가서는 죽음으로 끝나지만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들에게는 그를 데려가시는 은총이 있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역사가 지속되는 한 태어나고 살고 죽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그 역사가 단순히 낳고 살고 죽는 역사가 아니라 그 속에 하나님과 동행하는 태어남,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하나님과 동행하는 죽음이 중요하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태어났던 기억도 언젠가는 지워질 것입니다. 내가 살았던 흔적도 언젠가는 없어지게 될 것입니다. 심지어 내가 죽었던 사건도 아무런 의미가 없는 날이 다가올 것입니다. 이런 것을 생각하면은 인생은 참 슬퍼집니다. 그러나 태어나고 살고 그리고 죽었던 기억은 지워져도 하나님과 동행했던 발자취는 하나님 가슴에 분명히 아로새겨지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죄지은 인간에게 주신 희망이요, 하나님이 펼쳐가는 구원의 역사입니다. 이공일팔 년 한 해 동안, 아니 호흡이 있는 순간까지 하나님의 형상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갈릴리 가족 여러분, 낳고 살고 그리고 죽는 인생이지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에게 은총의 길이 열려졌습니다. 아름다운 경치, 재미있는 이야기는 없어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바로 그 길에, 그 길에 영원한 행복이 예비되어 있음을, 있음을 믿고 한 걸음 한 걸음 예수와 함께 걸어가십시오. 에녹처럼, 노아처럼 하나님과 동행하는 갈릴리 성도들 위해 하나님의 안위가 늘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